1분 줬다고 너무 문제가 여기 너무 오지 마. 안 돼. 거기 고정이야. 아니, 현우님 거기 고정이야. 아니, 그건 아니고 거기 고정이야.
기다려봐봐예.
어, 거기 고정이. 어, 나오면 안 돼.
잠시, 오케이. 좋았어.
여기를 거의 잘 안 썼거든요, 솔직히. 근데 여기도 활용을 해야 된다고 봐.
이거지.
네?
어, 빙하익이다.
여러분이요. 사이즈 맞춰줄게요.
빙하익 감사합니다.
뭔 블럭? 어, 원래 있던 거예요. 여기 들어온 거 아니야?
<laughs> 우리 스트짝은 언제예요?
떠야죠.
안 나가는 경우도 있긴 해요. 아니요, 아니요, 필요 있는데요.
아니 이제 보스는 내가 알아서 잡으면 되는데.
가져가시죠.
보스는 그냥 냅둬요. 내가 갈게.
<laughs> 어디를. 참고로 이건 설거지 안 해주세요.
진짜. 나 진짜 가끔씩 이런 거 볼 때마다 진짜 밸런스 참 이상하다라고 생각은 든다 진짜.
안 아깝다. 뭐 하나 남읍시다. 어, 다. 저
저는 원래 과부하를 안 쓰거든요.
근데 과부 안 쓰면 딜이 딸려요.
엔터 누르지 마. 엔터 누르지 마.
아 이거 그래도 난 딜이 나오던데.
그러니까 그렇게 잡으려면 잡을 수 있죠.
달걀을 깨서 우유를 넣고, 그리고 달걀 깬 거에다 우유 넣고, 접시에 <laughs> 양상추 넣, 양상추 써가지고 견과류를 다 뿌린다고?
근데 딜이 딸려요. 믿고 찾고요.
일단, 일단 넣어봐. 일단 눌러봐.
저는 그냥 아예 안 해도 딜이 확 나오던데.
일단 눌러봐. 일단 눌러봐. 뭔 말이야?
저게 안 하면 퍼센트가 차이가 몇 배인데 배율이 몇 배인데요.
난 근데 왜 이렇게 딜이 나왔지 그때?
어차피 우리 감자 싱크대 있기 때문에.
일단은 가봅시다.
근데 몇 판이었어요?
그러면
에?
그러니까 이게 몇 판이었어요?
자, 현우님 이제 서빙하자.
그때도 이거 30스테이지까지 갔거든요.
이 서빙은 본인이 하세요. 현우님. 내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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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냅둬, 냅둬, 냅둬 건드리지 마봐요.
30스테이지까지 갔는데 그냥 가만히 있어.
현우님, 이제 밖에서 서빙해, 이제.
그냥 소이타만 두들겨도 그냥 기본 공속이 이제 초당 4번 넘게 공격하고,
서빙해. 여기 감자 싱크대이기 때문에 후딱할 수 있어. 후딱할 수 있어.
그냥
하는 김에 가져가서
<laughs> 어느 순간 그거 까먹고 있는데.
어? 자기 방 꺼져도 돼.
진짜 참 후반 가면 게임 쉬워진다 진짜.
아니야! 미리 하지 마. 현우님, 미리 하지 마, 그거는. 내 비워주면 해. 비워주면 해야 돼, 그 자리는.
설거지 이거 빠른 거니까 이렇게 된다고. 오케이?
보스 보스 보스.
응. 가자. 자, 스파이크 너는 내가 양념새 앞에서 거슬러 놓으면 무조건 그냥 놔.
아.
아, 헬렌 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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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 돌려 앞으로 돌려.
아, 일단 때리자고.
아, <laughs> 이제 때려.
피 채우자고.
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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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
아, 일단 피 때리고.
두개 때까지 저도 안 쓸게요.
<laughs>
이게 뒤에 제대로 맞추면.
아이씨.
어.